오늘도 낮 동안은 맑고 더웠는데요. 저녁에는 다시 기온이 떨어지면서 서늘하겠으니 체온조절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새벽부터 아침 사이 제주도에 비가 조금 내리겠고 남해안에도 산발적인 빗방울이 떨어지겠습니다. 기온은 오늘보다 약간 낮겠지만 한낮에는 초여름 날씨를 보이는 가운데 동쪽 지역은 서풍의 영향을 받아서 덥겠는데요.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은 일본 남쪽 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서 전국이 구름 많겠지만 중부지방은 아침부터 차차 맑아지겠고 강원 영서는 오후 한때 구름 많겠습니다. 한편 제주도 남쪽 해상을 지나는 약한 기압골의 영향으로 새벽부터 아침 사이에 제주도에는 5mm가량 비가 조금 오겠고 남해안에는 산발적으로 빗방울 떨어지는 곳 있겠습니다. 한낮 기온 25도 안팎으로 오늘보다는 약간 낮겠지만 낮에는 초여름 날씨를 보이겠고 동해안은 서풍의 영향을 받아 더 덥겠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서늘하겠고 특히 내륙을 중심으로 일교차 15도 내외로 크게 벌어지겠으니 건강관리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강원 산지와 동해안 그리고 일부 경북에는 건조특보가 발표됐는데요. 강원 영동 지역은 바람까지 강하게 불어서 작은 불씨도 큰 화재로 번지기 쉬운 만큼 더욱 조심해 주셔야겠습니다. 한동안 뚜렷한 비 소식 없이 맑은 날이 이어지면서 대기가 더 메말라가겠으니 충분한 수분 섭취로 건강관리하시고 화재 예방에도 주의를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주말까지 일교차 큰 날씨가 이어지다가 다음 주부터는 아침 기온도 오르면서 날씨가 더 더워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건조하고 일교차가 커서 감기 걸리기 쉬운 요즘입니다. 저녁에는 다시 서늘하니까요. 귀갓길에는 얇은 겉옷 꼭 챙겨 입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